오늘 본문 삼십팔 장 내용은요, 어, 어떻게 보면 성경에 뭐 이런 내용이 있나 싶은 그런 좀 다소 망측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질문을 던져볼 수 있어요. 음, 요셉 이야기가 재밌게 나오다가 갑자기 왜 유다 얘기가 나오는가, 이런 질문하고, 두 번째로 유다 집안에 일어난 이, 이 소위 말하는 근친상간 이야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이 두 가지 질문을 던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요셉 이야기에서 왜 갑자기 유다 이야기가 나오는가? 아, 그 이유는요, 앞으로 이스라엘의 역사가 요셉 자손과 유다 자손 중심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역사서 열왕기서를 읽어보면은 이스라엘 나라가 솔로몬이 죽고 나서 그 아들 르호보암 왕 때에 두 동강이가 납니다. 그래서 열 개 지파를 중심으로 북쪽에 북이스라엘 왕국 이렇게 불리게 되고, 두 개 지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밑에 남유다 왕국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국의 중심 지파가 어느 지파냐면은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에브라임. 그럼 에브라임은 누구의 아들인지 아시죠? 에브라임은 요셉의 두 아들 가운데에 장자가 므낫세고 차자가 에브라임인데, 나중에 야곱이 축복기도 해줄 때 에브라임이 더 큰 자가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른손으로 축복기도 해주죠. 그 에브라임 지파가 나중에는 이제 그 북이스라엘 왕국의 중심 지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어떻게 보면 후손이죠. 그리고 이제 남유다 왕국의 지파는 당연히 유다 지파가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마치 우리나라 그 이스라엘, 우리나라도 이스라엘처럼 남북으로 나뉘었잖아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나라의 역사가 둘로 나눠지다가 어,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합니다. 아수르에서 멸망해서 다른, 다른 민족하고 이제 피가 섞여서 혼혈인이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우리가 사마리아인이다 이렇게 신약에 와서 불리게 되는 것이고, 남유다 왕국은 좀 훨씬 좀 뒤에 한 백오십 년 뒤에 오백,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남유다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바벨론으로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게 되거든요. 끌려갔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칠십 년 만에 돌아옵니다. 고국으로. 고국으로 돌아오면서 다시 이제 그 민족을 이루며 살아가게 되는데, 그 남유다 왕국, 유다 지파가 중심됐던 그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유대인이 되는 거예요. 오늘날 유대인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장차 이런 역사의 큰 줄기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기자가 이제 성경을 쓰게 하실 때에 요셉 이야기와 더불어서 그림자와 같이 유다 이야기를 첨부해 놓은 것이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삼십팔 장에 어떻게 보면 뜬금없이 유다 이야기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유다 집안에 근데 지금 이 어떤 그 근친 그 시아버지하고 며느리하고 이 좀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받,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이런 이게 이게 중요한 관점이 되겠죠. 우리는요, 인간을 판단할 때 세 가지 기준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게 이게 소위 말해서 진선미거든요. 진선미. 옛날에, 지금도 하나요? 옛날에 우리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할 때 미스코리아 진, 뭐 선, 미 이렇게 발표했죠. 다 아시죠? 그래서 뭐 근데 막 이렇게 진선미 이게 등급이 아니고 사실은 이제 세 가지 관점을 가지고 인간을 판단한다는 거예요. 예. 진이라는 것은 이제 참 진짜죠. 참 진짜. 참인지 거짓인지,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가지고 판단합니다. 예. 선은 착할 선인가요? 예. 그래서 예, 선한지 악한지, 예, 착한지 나쁜지로 사람을 또 판단하는 것이고, 미는 아름다울 미자잖아요. 예, 얼마나 예쁜지 추한지, 예, 이렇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이라는 것은 진리의 영역이죠. 진리, 지혜, 지식의 영역이고, 선은 도덕, 윤리의 영역이고, 미는 예술의 영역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관점이 다른 거예요. 사람을 볼 때 세 가지 관점. 자, 그래서 똑똑하고 배운 사람 중에도 아, 도덕적으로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배운 사람이거든요. 훌륭해요. 근데 어, 좀 저런 사람이 있나 싶은 경우가 있죠. 예, 우리가 뭐 예를 들어 티비에서 어, 뭐 고위직 청문회를 보면은 아유, 뭐 저런 사람이냐 이렇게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예. 또 배우진 못했어요. 근데 참 선하게 살아가고 착하게 사는, 사는 사람들이 있죠. 예. 또 배우지 못했어도 어, 아름다움이 있는 사람들도 있죠. 음. 모델들이나 예술인들 그렇죠. 음. 또 나쁜 사람 중에도 아름다운 사람이 있습니다. 예. 윤리적으로 나빠요. 저는 나쁜 놈이에요. 근데 와, 생긴 건 아름다워요. 성경에 압살롬이 그랬잖아요. 얼마나 미남이고 머리카락 확 이제. 근데 후레 자식이야. 예. 세 가지 관점이 다르다는 거예요. 세 가지 관점. 음.
자, 오늘 본문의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시아버지인 유다를 속여서 동침을 하고는 임신을 합니다. 윤리적인 관점에서 뭐 이런 회개망측한 일이 있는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무엇이 더 옳고 지혜로운 일인가를 판단을 하면은 왜 다말이 그렇게 했는가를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볼 말씀에 유다가 며느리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그는 나보다 옳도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예. 며느리가 나보다 옳, 며느리가 나보다 뭐, 뭐 도덕적이다, 윤리적이다 이런 말이 아니고, 뭐 아름답다 이게 아니고, 예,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알고 옳도다, 예, 지혜 있게 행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러한 과정을 겪으면서 유다가 연단이 되고 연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유다가 젊은 시절에는요, 나름대로 정의로웠거든요. 그래서 아버지 야곱이 하는 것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여기고 어, 왜 저럴까 판단도 하고, 그래서 집을 뛰쳐나가는데 막상 본인이 자식 문제를 겪고 또 여러 가지 문제를 겪으면서, 겪으면서 자신의 의로움이 깨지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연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한 절씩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말씀 시작. 그 후에 네. 자, 그 후에는요, 삼십칠 장에 있는 사건을 두고 말하는 것이죠. 형들이 요셉을 어, 애굽에 가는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죠. 그리고 이제 채색 옷을 뺏어가지고 짐승의 피를 묻혀서 집에 가져가고는, 혹시 이거 아버지 아들 옷 아니에요? 오다 주웠는데, 그러니까 아이고야, 어, 맹수가 잡아먹었나 보다 막 해서 아버지가 슬퍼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뭐 지금은 여러분 야생동물이 별로 없지만 옛날에 우리 그 뭐 옛날에 전라동화 보면 뭐 산 넘어가다가 호랑이가 나타나서 떡을 하나 주냐 안 주냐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예. 우리 조상들 대단했어요. 산에 목숨 걸고 나무하러 갔어요. 산에 가서 범 만나면 어떡하려고. 근데 하여튼 그런 시대인데 지금으로부터 더 그보다 더 오래된 그 옛날이기 때문에 요셉이 그 야생 음, 동물에게 잡혀 먹은, 먹는다는 것이 충분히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이제 요셉이 죽었다고 생각한 아버지 야곱이 막 엄청 슬퍼하죠. 아유, 내 잘못이야. 내가 괜히 심부름 시켰어 하면서 내가 죽어야지. 나도 따라 죽는다. 그러니까 막 집안이 막 아버지 안 됩니다. 막 그날부터 계속 울고. 그래서 요셉이, 야곱이 막 우울증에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집안 분위기가 안 좋겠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요셉 미워하던 형들이 요셉 안 보이면은 속이 시원하려나 했더니 매일 응? 슬퍼하는 아버지를 보고 얼마나 죄책감을 느끼겠습니까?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요셉을 팔아넘긴 데 앞장섰던 사람이 이제 유다이기 때문에 유다는 이게 막 또 마음이 예, 괴로웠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저런 모습 보기 싫어가지고 유다가 아버지의 집을 뛰쳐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둘람으로 내려갔다 이렇게 났어요. 요셉은 타의에 의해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갔고, 유다는 어떻게 보면 자의에 의해서 아버지 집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이제 유다가 히라라고 하는 사람과 가까이 지냈어요. 예. 자, 그다음 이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아멘. 자, 유다가 이제 거기서 자리를 잡고 결혼도 했어요. 음, 아버지한테 말도 안 하고 뭐 청첩장도 안 돌린 것 같아. 가정을 이루고, 예. 그래서 이제 가나안 여자를 만났습니다. 예. 이런 모습을 보면 좀 유다가 지금 이렇게 신앙으로 좀 엇나간 것 같죠. 예, 가나안 여자 만나가지고 이제 가정을 이뤘다는 거예요. 자, 그다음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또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아멘. 자, 유다가 이제 결혼도 하고 자식도 잘 낳았어요. 세 명 아들 낳았어요. 첫째가 엘, 둘째가 오난, 셋째가 셀라. 자, 그때 이제 유다는 아둘람 근처인 가십에, 아니 가십이 아닌 거십, 거십에 거주했다 이렇게 나왔죠. 자, 여기까지 이제 유다의 삶이 좀 이제 순탄하게 지내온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예상치 못한 불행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아멘. 자, 큰아들 엘이 이제 뭐 때가 됐는지 장가를 보내야겠는데 유다가 며느리를 얻어왔다는 거예요. 며느리 이름이 다말입니다. 다말. 성경에 이름 여인 이름이 잘 안 나오잖아요, 족보에. 근데 유다의 지금 아내 이름도 안 나왔어요, 사실. 예? 근데 며느리 이름이 나왔다는 것은 이제 그만큼 좀 비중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말이란 며느리를 얻고 이제 행복한 가정을 이루나 싶었는데 하루아침에 엘이 죽습니다. 큰아들 엘이 죽는 거예요. 예, 그것도 자, 자식 없이 죽었어요. 일찍 죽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세한 사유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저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해서 그를 죽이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식 문제라고, 자식 문제, 자식 문제. 자식이 아프면 문제고, 학업 문제, 결혼시킨 것도 문제, 취업한 것도 문제 등등등. 근데 자식 문제 중에 가장 힘든 문제는 자식을 잃는 거겠죠, 여러분. 예. 이거는 뭐라고 말로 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참. 음. 유다가 지금 그런 큰 문제를 당했어요. 큰아들이 장자가 죽었어요. 집안의 장자가. 아유, 여러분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예. 자, 근데 산 넘어 산이라고 또 문제가 닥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아멘. 자, 이게 무슨 뜻인지 우리나라에는 없는 그런 풍습이기 때문에 설명이 필요해요. 이걸 보통 이제 수혼법이다, 혹은 계, 뭐, 계대 결혼법이다 이렇게 이름 붙이거든요. 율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율법에 하나님께서 딱 정해주셨는데, 근데 지금 시대는 율법 이전의 시대잖아요. 예. 모세가 아직 등장하기 전이잖아요. 사백 년 전. 그러니까 율법이 있기 전에도 이러한 풍습과 관습이 고대 근동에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관습이냐면은 형제 중에서 형이 결혼을 했는데 자식이 없이 일찍 죽었어요. 그러면은 둘째 남동생이, 그 밑에 남동생이 형수하고 결혼을 해야 돼요. 그래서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아서 첫째 자식은 형의 후사로 이렇게 이어준 겁니다. 내 자식이 아니고 형의 후사예요. 그래서 형의 대가 끊이지 않게끔. 그리고 둘째부터 내 자식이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이제 관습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선택사항이 아니고 의무사항이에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아는 그런 이제 관습이라는 것이죠. 우리 생각에는 어휴, 형수하고 어떻게 결혼해 싶은데 이건 문화의 차이입니다. 예, 당시에는 고대 근동의 예, 그 당연한 게 풍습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요, 유다가 둘째 아들 오난에게 야, 네 형수하고 네가 결혼해서 형의 후사를 좀 세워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 장남의 대가 끊이면은, 끊기면은 안 되지. 자, 그런데 오난이 아버지의 말씀에 불순종을 하면서 나쁜, 순종하는 것 같은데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자, 구 절 십 절 말씀 우리 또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 시작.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아멘. 자, 앞으로 이제 이 오난은요, 자기에게 뭐 이익이 되는 것보다 의무감만 더해지기 때문에 일부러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설정하지 않았다. 응? 그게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죽습니다. 오난은. 예, 그래서 죽어요. 예. 전 이런 모습 보면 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좀 우리가 좀 약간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어. 아니, 김정은 같은 놈 아직도 살아있거든요. 어, 김정은은 왜 안 죽이시는데 요건 이런 일은 또 왜 대번에 죽이시지? 무슨 무슨 차이야? 예. 이런 이제 의문, 의문이 들 때가 있는 것이죠. 예. 오난이 뭐, 뭐 악하긴 악하죠. 형수를 좀 뭐 어떻게 능욕하듯이, 응? 그렇게 이제 욕보였다고 해서 단번에 죽이신데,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우리의 짧은 이제 생각이고 긴 안목으로 봤을 때 어떤가, 결국 지금 이 족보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로 이어진 거거든요. 응? 근데 오난의 행위는 메시아의 족보를 끊고 농락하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처리를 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판단한 기준하고 어떤 사람과의 기준은 좀 다릅니다. 예, 다르요. 예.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같이 다르다. 음. 그래서 역사의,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우리 삶을 그에 맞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오난이 죽고 나니까 여러분, 졸지 아들 둘을 잃은 유다는 어떠한 여러분 마음이겠습니까? 자, 우리 십일 절 말씀 이어서 또 읽어볼까요? 십일 절 말씀 시작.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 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아멘. 아들을 둘 잃은 유다는요, 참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러면서 한편으로 생각하기는 이와 같은 화가 우리 집안에 시작된 것은 누구 때문이다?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겠어요? 며느리가 들어오면서부터 이런 이제 화를 당하기 시작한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하, 저 아들 잡아먹는 며느리, 응? 우리 집안에 며느리가 잘못 들어왔구나. 아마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막내 아들이 남아서 셀라가 있었는데 셀라가 장성했어요. 이제 결혼해도 될 만한 그 장성인데 어, 셀라를 주지 않는 거예요. 당연히 줘야 되는데 안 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이 며느리도 살 길을 얻고, 그게 아니면 며느리도 새 출발하던 하게끔 이렇게 쫓아내든지 해야 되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근데 또 며느리를 쫓아낼 명분은 없어요. 자식을 못 낳은 게 아니고 자식 낳을 기회가 없었잖아요. 예? 그렇다 뭐 다말이 불륜을 저지른 것도 아니고, 어. 잘못은 유다의 아들들이 잘못을 했죠. 근데 유다는요, 어쨌든 며느리 때문에 아들들을 잃었다는 생각에 에, 막내 아들을 주지 않는다.
자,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유다에게 또 한 번의 시련이 찾아옵니다. 즉 아내와 사별하게 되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아멘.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하, 이 여자는 끝까지 이름이 안 나와요. 아유, 하여튼. 그래서 성경 기자가 일부러 유다의 아내 이름을 뺐어요. 예. 나중에 여러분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족보를 이렇게 뒤져보면은 유다의 아내로 누가 나와요? 혹시 아세요? 집에 가서 마태복음 일 장 읽어보세요. 누가 나오는지. 누가 나오냐면은 다말이 나와요. 다 아내라고는 안 나오는데 유다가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셀라 이렇게 나, 이름 나오거든요. 다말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아내도 아니고 며느리도 아니고 희한한 관계가 돼요. <laughs> 희한한 관계야. 네. 그래서 어, 다말이 나중에는 결국 유다의 자식을 낳게 된 것이죠. 그래서 유다에게는 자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손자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그런 이제 이상한 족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예 유다의 아내 애초에 본처 이름 나오지 않아요. 아예 성경에 기록 안 한 것 같아요. 예. 자, 어쨌든 유다가 참 이와 같은 시련과 아픔을 겪으면서 연단이 됩니다. 아들 둘을 잃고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그러면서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요, 자신이 그토록 싫어하고 판단했던 아버지 야곱의 마음을 헤아려 보게 된다는 거예요. 예. 아버지가 아들 요셉을 잃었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이걸 비로소 헤아리게 된 것입니다. 그 아버지의 아들을 잃게 한 그 역할을 본인이 했거든요. 물론 이제 죽이진 않았지만 야곱은 요셉이 죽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고, 그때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나는 내 입장만 생각하고 그 편애하던 아들 그냥 없어서 속 시원하다 생각했는데 얼마나 힘드셨을까 하면서 그렇게 회개를 했을 것이고요. 또 아버지가 라헬을 잃었을 때 또 얼마나 힘드셨을까, 얼마나 외로, 외로우셨을까. 이것도 이제 유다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유다는요, 집에 불만을 가지고 아버지를 떠나왔는데 객지에서 아버지에 대해서 깨닫고 회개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탕자도 마찬가지죠. 탕자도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는 아버지를 몰랐어요. 근데 객지에 나가서 그때 비로소 아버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유다가 아내를 잃고 이제 한동안 힘들어하다가 이제 회복을 하고 예전 친구였던 히라를 찾아가서 이제 딤나를 방문합니다. 왜 갔냐면 양털 깎으러 방문했다 이렇게 나와요. 양털, 양털. 자, 그러면서 그동안에 유다가 그 자기 며느리에 대해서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이렇다 저렇다 결정을 내려줘야 되는 거군요. 음, 막내 아들을 주겠다. 아니다, 뭐. 어? 근데 아들 주기는 싫고 그렇다고 또 쫓아낼 명분은 없고 그래서 그냥 그 문제에 대해서 회피하고 있었어요. 대답 안 하고. 한없이 시간만 흘러갔습니다. 근데 이 모습이 누구하고 비슷하냐면은 자기 아버지하고 또 비슷해요. 예. 야곱도 그 세겜 땅에서 딸 디나가 그 히위 족속에게 강간당했을 때에 그때 그 문제에 대해서 하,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가운데 문제를 회피했거든요. 예. 그 히위 족속들은 우리가 어, 기왕 이렇게 된 거 딸을 줘라, 통혼하자 했는데 뭐 거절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이방 부족하고 통혼하지도 못하고 야곱이 아무 얘기도 안 해서 그냥 그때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레위하고 시므온이 그냥 예, 거짓말로 속여갖고 거짓 할례를 해서 막 칼부림이 났잖아요. 예. 자, 이제 그런 이제 젊은 시절에 아들이 봤을 때 참 우리 아버지 왜 이렇게 답답할까 그랬는데 어, 지금 유다가 본인이 그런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예. 젊은 시절에 정의감이 앞서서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아유, 아버지 왜 이래? 어? 왜 이렇게 나이스하지 못해? 응? 아우, 답답해. 근데 지금 유다도 아버지 입장이 돼보니까 자기도 똑같아요. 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며느리 문제에 대해서 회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건강할 때는 깨닫지 못할 때가 있어요. 젊을 때는 알지 못할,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다 때가 있는 거예요. 다 때가 있어요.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공감하게 하시고 그렇게 성숙시켜 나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장차 이스라엘의 한 축으로 사용하실 유다도, 유다 지파의 조상 유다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연단을 허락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자, 그동안 다말이요 과부의 의복을 입고 이렇게 정절을 지키면서 살아왔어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아들을 준다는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근데 어느 날 너네 시아버지가 딤나에 양털 깎으러 왔다며, 이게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른 꾀를 냈습니다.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 파는 여자처럼 이렇게 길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셀라가 장성해도 안 주니까, 응? 그 집안의 씨를 얻으려고 꾀를 낸 거예요. 자, 유다는 그것을 모르고 이제 며느리에게 접근을 하는 것이죠. 자, 우리 그 다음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돌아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아멘. 자, 얼굴을 가려서 이제 자기 며느리인지 몰랐겠죠. 음, 그저 접대부인 줄 알고 유다가 접근해서 돈을 주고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며느리가 물어보는 거예요. 뭘, 뭐 얼마, 얼마 줄 건데? 그랬더니 뭐 염소 새끼 한 마리 주겠다. 그 물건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그럼 줄 때까지 뭘, 뭘 담보물로 줄 거예요? 그랬더니 뭐 내 도장하고 지팡이를 주겠소. 예. 도장은 이제 뭐 신분증 같은 거죠. 그 지팡이는 그 부족의 상징물 같은 그런 이제 중요한 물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말은 나중에 이제 자기가 누구 때문에 임신했는지를 확실하게 신분을 밝힐 수 있어야지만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요구한 거예요. 한편 유다는 별스럽지 않게 그걸 줬어요. 에이, 뭐 그냥 신분증 그냥 넘겨준 거예요. 마치 에서가 뭐 별스럽지 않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 명분을 넘기듯이 유다도 별스럽지 않게 신분증을 넘기고 자신의 정욕을 채웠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나중에 이제 유다를 깨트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그 한 방으로 유다가 자기 의가 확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 며느리가 나보다 옳도다, 의롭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과정 과정을 통해서 유다가 다듬어지고 다듬어지고 연단이 되어서 결국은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자, 반면에 다말은 여러분 다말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한낱 이방 여인이죠. 남편 둘을 잃은 참 세상 말로 팔자 사나운 그런 여인이었지만 천국을 침노하듯이 나중에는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오는 여인이 됩니다. 구원의 반열에 들어왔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구원의 반열. 음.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요, 선하고 악하고 도덕적으로 착하고 그게 아니에요. 예. 진이라는 관점으로, 선이라는 관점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진리를 통해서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진리를 통해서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우선인지 깨닫고 그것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말의 행동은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진리를 사는 지혜를 발휘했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말씀 정리하면서 자, 이와 같이 구원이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에 있으시길 바라고 또 훈련과 연단 가운데에 정금같이 나아갈 수 있는 신앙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